말씀드리는 순간 그 관봉권 띠지 관련해서 법무부 입장이 나온 게 있죠.
지금 법무부에서 입장이 나온 거는 관봉권 띠지 폐기한 거 그리고 쿠팡 의혹 관련해 가지고 상설특검 수사를 결정했다.
정성 호랑이 장관님, 저는 우리 호랑이 장관님 단 한 번도 비판한 적 없습니다. 정성 호랑이 장관님, 진짜 나는 한 번도 비판한 적 없는 거 알지?
아, 어제 조금 하지 않아?
안 했어.
어제 안 아, 그래요?
난 정성 호랑이 장관님은 뭐라고 한 적 없습니다. 진짜 멋지십니다. 정성 호랑이 장관님.
호랭이 예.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이 방송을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정성 호랑이 장관님.
네, 자기가 정성 호랑인 걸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다행입니다.
아,
네.
오히려 정성 호인 안 됩니다.
나 비판 안 했어.
말했잖아요.
아. <laughs>
정성 호인.
호인.
지금은 호인일 때가 아니다.
그렇죠.
그렇지, 호랑이 해야 된다.
호랑이일 때다.
호랑이.
예.
맞는 말이지.
호랑이가 국민에게는 호인이다.
네, 맞아.
예.
언제 뵈면 제가 매불쇼 꼭 보시라고 제가 전달을 하겠습니다.
잠깐 뭐야?
저것도 어디 가냐?
뭐야 또?
아니 쟤.
아니 상설특검 반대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저도 반대하네 상설특검에.
공부했으니까 오세훈 잡으러 가야지.
오세훈은 다 잡았는데 뭘 잡으러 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정성 호랑이 장관님이 또.
예, 상설특검.
아, 고맙습니다. 진짜 정말 고맙. 요거는 그래도 잘 된 거 아닌가요?
아, 그럼요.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됐었어야 됐다고 저는 봐요.
상설특검. 처음부터. 네.
네.
그럼 이거는 과정이 어떻게 돼요 이제? 결정을 했으니까 상설특검을
법무부 장관이 이제 결정 권한이 있거든요. 하기로 했으면은 이제 이거를 다음에 상설특검을 누구로 정할지로 하는 이제 추천위원회가 있습니다.
아.
네, 이제 그걸 해가지고 이제 특검을 결정하면 대통령이 임명하고.
네.